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월 15일 연중 제32주간 금요일 루카복음 17장 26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의 날에도 노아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홍수가 닥쳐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또한 롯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짓고 하였는데 롯이 소돔을 떠난 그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사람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에도 그와 똑같을 것이다. 그날 옥상에 있는 이는 세간이 집안에 있더라도 그것을 꺼내러 내려가지 말고 마찬가지로 들에 있는 이도 뒤로 돌아서지 마라. 너희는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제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살릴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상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어디에서 말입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들도 모여든다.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의 아들의 날에 일어날 일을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사람의 아들의 날은 곧 당신께서 다시 오실 날을 의미합니다. 그날에 이미 시작된 하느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날의 노아 때와 같은 일이 그리고 롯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거라 하십니다. 노아 때나 롯 때나 사람들은 일상의 삶을 살다 갑작스럽게 멸망이 닥쳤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하느님께서는 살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노아와 롯은 하느님께서 열어주신 산길로 발걸음을 옮겼기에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아들의 날은 종말을 의미하지만 그 종말이 곧 멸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종말은 새 세상과 생명이 시작되는 구원의 날이기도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살 길을 열어주시고 그곳으로 들어서라고 촉구하십니다. 그곳으로 들어서기만 한다면 종말이 언제 어떤 모습으로 오더라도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주님의 목소리에 귀 닫은 채 자기가 가고 싶은 길만 가다 준비 없이 떠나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미사 때마다 준비 없이 떠난 이들을 위해 하느님의 자비를 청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그날에 나는 어디에 속할지 생각하며 늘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야겠습니다. 위령성월을 지내면서 준비 없이 떠난 이들을 기억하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마산교구 강철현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